자, 2024년 10월 고등학교 1학년 33번 지문 한번 봅시다. 자, when, 뭐뭐 할 때, I worked for, work for 하면은 어디 어디에서 일하다, 뭐 이 정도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a large electronics company에서 일을 했습니다. 아주 큰 전자회사에서 일을 했는데요. 그 전자회사는요, 대시 설명합니다. Manufacture laser and inkjet printer를 만드는 회사였죠. 뭐, 삼성이라든가, 뭐, 이런 뭐, HP, 뭐 이런 회사들이겠지. 나는 곧 discover 발견했어. Why there are 있다 often three versions of many consumer goods. 자, 많은 소비 물건들 중에서, 제품들 중에서 세 가지의 버전을 종종 왜 있는가 라는 것을 알아챘다. 그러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자기가 알아챈 거야. 그러면 알아챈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내용이 주가 되겠지. 자, 첫 번째부터 만약에 그 제조 회사가 make only one, 유일하게 하나의 버전만을 만든다면 그 제품에 사람들, 어떤 사람들, bought it, 그것을 사는 사람들은, 근데 여기서는 지금 과거형이 그것을 산 사람들이지. 그것을 산 사람들이야. 과거야. 그것을 산 사람은 might have been willing to spend more money. 더 많은 돈을 기꺼이, be willing to 기꺼이 뭐뭐 하다라는 뜻이지. 그지? 기꺼이 뭐뭐 하다. 기꺼이 돈을 might have pp, might have pp 하면 또 무슨 뜻이야? 조동사 have pp지. 이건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나중에 문법하면서 다른 것도 한번 정리해보자. 자, 뭐 했을지도 모른대. 기꺼이 더 많은 돈을 썼을지도 모르겠대. So, 그래서 그 회사는 is losing some income. 자, 뭐 한대? 몇몇의 수입을 잃어버린다는 거야. 이게 말이 조금 이상하지. 더 많은 돈을 벌었는데 썼는데 왜 돈이 잃어버렸을까? 이게 지금 과거에 샀다라는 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과거에 더 많은 돈을 기꺼이 쓰려고 그 돈을 살려고 생각을 했어. 근데 한 가지 버전밖에 없으니까 구매자들은 자신이 생각한 거보다는 더 좋은 돈을 쓰게 된 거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면 선택이 하나밖에 없잖아. 근데 나는 충분히 더 좋은 걸 사고 싶은데 사지 못하는 거지. 왜? 없으니까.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뭐 한다라는 거야? 더 많은 돈을 벌어들일 수 있었는데 그것을 벌어들일 기회를 놓쳐버리게 되는 거지. 한 가지 버전밖에 없으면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한다는 거야. 근데 만약에 그 회사가 두 가지의 버전을 만약에 제공한다고 해보자. 그러니까 첫 번째에서는 한 가지야. 그랬을 때 사람들은 돈을 더 내고도 사고 싶지만 더 좋은 기능의 무언가가 없고 더 나은 무언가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회사 입장에서는 뭐 하더라는 거야? 수입을, 잠재적 수입을 없어지게 된 거야. 작아지게 된, 적어지게 된 거지. 근데 두 가지 버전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 아까 세 개라고 그랬어. 하나는 with more feature, 더 많은 기능이 있고, and more expensive than the other. 다른 거보다 조금 더 비싸대. 여기서 the other이 되는 것은 one하고의 비교를 해봐야 되겠지. 그래서 이거 우리 부정대명사라고 하잖아. 그래서 one과 the other, 하나, 두 개 중에서 하나, 나머지 하나. 이럴 때 the other이지. 그래서 기능을 더 많이 가지고 있고 가격도 좀 더 비싸. 근데 사람들은 will compare to two models, 두 개의 모델을 비교를 할 거야. And still, 여전히 buy the less expensive one, 덜 비싼 걸 사게 될 거라는 거야. 그지? 생각해보면은 기능이 한두 개 정도 빠진다고 하더라도 조금 덜 비싼 걸 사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렇다면 첫 번째 얘기했던 한 가지 모델밖에 없었을 때 돈을 더 벌 수 있다는 것을 충족시켜, 못 시켜? 오히려 더 나빠질 수도 있지. 만약에 그 팔고 있는 첫 번째 하나만 팔고 있던 것보다 더 기능이 없는 것을 만약에 만든다면. 그지? 그래서 그러나 만약에 그 회사가 introduce the third model with even 훨씬 더 많은 기능 그리고 더 비싼 뭐보다 than the other two, 자, 나머지 두 개들보다 더 비싼 세 번째 모델을 출시를 한다면 두 번째 모델의 판매는 올라가게 될 거래. 많은 사람들은 like the features of the most expensive model, 가장 비싼 최상급이네. 가장 비싼 모델의 기능을 좋아하긴 할 거래. 그러나 not the price, 가격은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지. 가격은 그렇지 않을 거래. 그지? 자, 그래서 the middle item, 중간의 가격. 그러니까 아까 중간에 있었던 거, 그것은 has more feature, 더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어. than 뭐보다? The least expensive one. The least니까 가장 저렴한이란 뜻이 되겠지. 가장 비싸지 않은, 가장 저렴한 그러한 물건보다는 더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어. And 그리고 it is less expensive than the fanciest model. 가장 고급의, 여기서는 고급의 최상급이니까 가장 고급의 모델에 비해 가지고는 덜 비싸. 그래가지고 그들은 산대. 중간의 모델을 사게 된대. 그러고 나서 여기 지금 being이 생략됐겠지. 분사구문이야. That 이하를 알지 못한 채. 그들이 have been manipulated, manipulated 무슨 뜻입니까? 조종하다라는 뜻이지. 근데 조종되어지다가 되겠네. 조종하다. 뭐에 의해 가지고? The presence of the higher prices item, 가장 비싼 가격의 제품의 존재에 의해서 조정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지도 못한 채 중간 제품을 구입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예, 뭐 이런 거 굉장히 많지. 이런 지문 또 있었어. 어떤 지문이 있었냐면 옛날에 조금 다른 현상이긴 하지만 명품 가게에 가면은 가장 비싼 가격의 물건을 팔려고 하는 게 아니야.
그거보다 더 조금 싼 그런 물건들을 파는 게 타겟이 될 거고, 왜냐면은 가장 비싼 건 사지 못했지만 그 밑에 것이라도 샀다라고 하는 그런 충족감을 주는 거지. 그래서 선생님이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지금 비교적인 요소에서 봤을 때는 세 가지를 선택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소재이기도 하지만 이거를 지문을 약간만 틀으면은 구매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변형, 내용의 변형이 굉장히 많이 될 수 있다. 그것이 특징적인 그런 내용이다라는 것을 좀 볼 필요가 있어. 자, 내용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자. 자, 뭐야? 자, reason, 이유야. company가 파는 이유야. 세 가지의 버전을 많은 소비자들 물건에서 세 가지 버전을 파는 이유야. 그래서 여기서는 세 가지 물건에 대한 버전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 맞겠지. 자, 소비 상품은 세 가지 버전이 존재하는데 더 비싼 제품에 조정이 되어서 덜 비싸지만 기능이 많은 중간 제품을 고르는 경향성이 발생하더라. 그러면은 맨 마지막에 기능이 없는 하나의 제품을 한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더라. 그렇기 때문에 전자회사에서는 보통 소비 상품 파는 회사에서는 세 가지 버전을 만드는 경향성이 있더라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지. 자, 어법도 확인해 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어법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한 것은 이 that 정도겠지? 이 that은 관계대명사로서 앞에 있는 company 꾸미고 있다. 자, 그 다음에 why 주어 동사 형태 이 뭡니까? 간접의문 형태 띄고 있죠. 그래서 간접의문 생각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볼까요? 여기서는 지금 관계대명사 who 당연히 생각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might have pp 좀 기억을 해줘야 되겠지. 여기서 한번 정리해 볼까? 조동사 have pp라고 하는 것이 어떤 형태로 나타나게 되냐면, 자, 한 번 정도는 정리를 해봐야 되니까. must have pp 무슨 뜻이야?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자, 그 다음 might have pp는 됐고 may have pp하고 똑같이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자, 그 다음에 제일 헷갈리는 게 should have pp거든. Should have pp는 무슨 뜻입니까? 뭐뭐 했어야 했는데 라는 뜻이에요. 뭐뭐 했어야 했다. 이건 결국은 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후회에 대한 얘기지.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could have pp. 뭘까? 뭐뭐 했을 수도 있다.
자, 그 다음에 cannot have pp. 무슨 뜻일까요? 뭐뭐 했을 리가 없다. 자, 다음과 같은 조동사 have pp의 형태들이 나타나고 있으니까 뜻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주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문법 한번 밑으로 내려가면서 봅시다. 자, be willing to 하면은 뭐뭐 하는 것을 기꺼이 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다음 문장 넘어갔을 때는 one과 the other. 지금 여기서 보면은 부정대명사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봅시다. if절 들어가고 even은 뭡니까? 비교급 수식 even, still, far, a lot, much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 그 다음 최상급들 나타나고 있으니까 그거 좀 주의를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최상급 있죠. 최상급 있고 최상급에 대한 부분 좀 신경을 써주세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분사구문 나타나죠. 이 문장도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 문장 반드시 암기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이왕 된 거 한번 바꿔볼까? 만약에 이게 된다면 어떻게 바꿔야 될까? 자, 콤마하고 콤마 들어가 있지? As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they 그 다음 be동사 들어가야 되겠지. Are unaware that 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수동태 나와 있는 것 좀 생각을 합시다. Have been manufactured, manipulated. Manipulated 하면은 조종되다. 원래 이게 조작되다라는 의미도 있긴 한데, 그래서 조정이 되어진 것에 대해서 수동태의 의미로 얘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합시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합시다.